네, 구미 시민이 만드는 하모니 보이스 앤 멜로디. 오늘 무대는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그 의미가 큰데요. 거기다가 여기 계신 시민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더욱 빛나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저 역시 함께하게 돼서 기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사회를 맡은 저는 아나운서 박윤경입니다. 네, 이번 연주회는 구미청년문화협동조합이 주최하고 또 한국문화예술위원회가 후원을 했는데요. 이 구미청년문화협동조합은 구미를 무지갯빛 문화도시로 만들고자 어린아이부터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시민들에게 놀거리, 즐길거리, 또 양질의 문화를 제공하고요. 또 지역 예술인들에게는 설 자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난해 몇몇의 청년들이 모여서 만든 조합입니다. 어, 짧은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한번 감상을 해보실 텐데요. 잠시 영상 보시겠습니다.
표정 없는 세월을 보며 흔들리는 너에게 아무것도 줄 수 없는 내가 미워서, 어, 내가 미워서. 불빛 없는 거리를 걸으며 헤매이는 너에게 꽃 한 송이 주고 싶어. 들려게 말하기를 새들은 왜 날아가나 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오직 사랑뿐. 새들은 왜 날아가나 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
네, 무모한 도전에 함께하고 싶은 분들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청년문화협동조합이 구미의 문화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어, 나는 청년이 아닌데 가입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걱정을 붙들어 매도 좋겠습니다. 어, 백 세 시대잖아요. 유엔에서 정한 청년의 나이가 육십오 세까지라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회원 가입해 주시면 예, 다양한 행사가 있을 때마다 또 연락을 드리고요. 또 많은 혜택을 또 드린다고 하니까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가족 단위로 많이 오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보이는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 네, 끝까지 얌전히 잘 볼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첫 번째 무대로 구리, 구미 그린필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감상하실 텐데요. 그린필 오케스트라는 구미에서 활동하는 전공자와 비전공자인 학생, 어른이 함께 연주를 하는 민간 오케스트라입니다. 이 다양한 무대 경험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고 또 많은 시민 예술가를 길러서 구미 문화 발전에 힘쓰고 있습니다. 어, 최근 구미형 일자리다, 엘지화학이다 이런 좋은 소식 구미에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첫 곡은, 어, 신께서 잘 돌봐주셔서 우리 구미시가 더욱더 살기 좋은 도시가 되길 기원하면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준비를 했다고 하고요. 이어 들으실 곡은 뮤지컬 웨스트사이드 스토리 중에서 이 주인공인 마리아와 토니가 서로에 대한 사랑의 감정을 노래하는 Tonight 이 곡 들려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제 시작할 준비가 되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감상하실 준비 되셨나요? 정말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구미 시민이 함께 만드는 하모니 보이스 앤 멜로디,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